파 360W입니다. 3W 곱하기 120W고요. 이거는 천구가 좀 높은 데서 쓰는 거죠. 그래서 1번 채널이 레드입니다. 레드. 2번 채널 그린이죠. 그린. 3번 채널 블루죠. 4번 채널 화이트죠. 이게 색이 되게 저기죠. 이걸 다 섞겠습니다. 블루 값 빼보세요. 당연하죠. 그래서 굉장히 3W가 120개나 되니까 색상이 되게 골고루 잘 편하죠. 그죠? 색이 이렇게 해서 씁니다. 그 대신 요거는 히트가 너무 저기 하기가 어려우니까 팬을 달았어요. 그래서 한번 소리가 많이 나죠? 그죠? 요건 그래서 천고가 15m 정도, 17m 이렇게 쓰시면 되죠. 이런 것들이 뭐 저기 할 수는 없고요. 소공연장이나 이런 데 쓸 수는 없고, 큰데 대공연장 천고가 15m 정도, 12m, 15m 정도 되는 데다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디밍 한번 해보세요. 디밍. 소리 나요? 네.
펜소 만납니다.
팬소음만 나죠? 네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